안녕하세요. 오늘 만들 요리는 고소고소한 고구마 우유조림입니다. 일단 재료들을 보여드릴게요. 고구마 2알, 우유 200ml, 꿀 1숟갈, 설탕은 0.5숟갈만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버터 0.5숟갈만 쓸 겁니다. 재료 준비 완료! 이제 고구마를 물에 잠깐 넣어놓고 전분기를 좀 제거해가지고 쓸 거예요. 이렇게 고구마를 먹기 좋게 썰고요. 물에 5분 정도 담가놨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팬에 버터를 두르고 노릇노릇 일단 구워줍니다. 고구마를 얹기 전에 우선 이렇게 버터를 프라이팬에 펴줍니다. 이렇게 다 펴지면 고구마를 바로 올려볼게요. 버터를 녹인 팬에 이렇게 고구마를 예쁘게 올려주고요. 중불로 잘 구워줍니다. 벌써부터 고소한 냄새가 마구마구 납니다. 잘 익혀볼게요. 이렇게 노릇노릇 고구마가 잘 익고 있다면 이때 일단 여기 제가 준비한 K밀크가 이렇게 부착된 흰우유 200ml 지금 바로 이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준비한 거 있죠? 뭔가요? 준비한 거? 그쵸? 꿀 있죠? 꿀도 한 숟갈 넣어주고요. 이렇게 일부러 한 숟갈을 떠놨습니다. 이렇게 한 숟갈 넣어주고 그 다음에 설탕 있죠? 설탕 0.5숟갈. 설탕 솔솔솔솔솔솔 이렇게 뿌리고 다시 중불로 졸여줍니다. 자박자박 해질 때까지 졸여줍니다. 짜잔! 이렇게 우유가 바닥에 살짝만 남고 고구마가 충분히 익었으면 이제 먹어도 됩니다. 완성입니다. 고구마를 하나씩 옮겨볼게요. 일단 이제 불을 끄고요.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요. 이렇게 하나씩 옮겨보겠습니다.
짜잔. 짜자자. 짜잔! 고구마 우유조림 완성! 잘 먹겠습니다.